안녕 친구들, 오늘은 저번에 이어서 실험을 하나 할 건데 오늘이 배울 거는 비중과 점도예요. 혹시 비중하고 점도 하면 떠오르는 게 있나요?
자석이요.
자석이요.
자석? <laughs> 친구는?
자석이요.
둘 다 자석이요? 아, 그럼 혹시 점도라는 말은 떠오르는 게 있나요?
네.
정도요?
끈적끈적한.
끈적끈적한.
끈적끈적한 거나 안 끈적한 거요.
둘 다 아주 말을 잘했고요. 점도는 여러분들이 말한 거하고 정확히 맞아요. 그럼 비중을 설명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두 가지를 준비했어요. 하나는 이게 뭐냐면 물이에요.
염색된.
물인데 여러분들이 구별하기 편하게 뭘 했냐? 잉크를 넣어서 색소를 타놨습니다. 그래서 빨간색이고요. 얘는 글리세린이라는 거예요. 글리세린이라는데 조금 이따 여러분들이 만들기 할 재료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이 두 개를 보면 둘 다 10ml를 넣어놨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개를 만약에 섞으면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친구?
글리세린이 아래로 내려갈 것 같아요.
친구는 어떻게 생각해?
저는 물이랑 섞은 잉크가 위로 올라가요.
네. 한 명은 잉크, 물이 올라갈 것 같다고 했고, 또 한 명도 그럼 글리세린이 내려갈 것 같다 했는데, 그럼 둘 다 같은 말이죠. 자, 우리 실험을 해볼까요?
네.
자, 넣어보겠습니다.
네.
친구가 넣어볼까요? 네, 넣어보세요. 네, 부어보세요. 쭉쭉쭉.
내려간다.
네. 친구가 실험을 했고요. 이게 보면 알겠지만 이 층이 이제 점점 생겼습니다. 층이 생겨서 어느 쪽에, 이쪽에 조금 잘 안 보이죠? 선생님 옆에 잠깐만 드릴게요. 이쪽에 사진을 한번 찍던지 해야겠네요. 어떤 상황이냐? 글리세린이 밑에 내려간 게 보입니다. 친구들 보이나요?
네.
네, 잘했습니다. 우리는 여기 뭘 알아봤냐? 이제 점도를 알아볼 거예요. 점도는 아까 친구들이 말한 것처럼 그치, 얼마나 끈적끈적하냐 안 끈적하냐입니다.
끈적끈적한 것과 안 끈적끈적한
그래서 선생님 뭘 준비했냐? 이번에는 첫 번째는 슬라임을 준비했어요. 슬라임을 여러분들이 한번 만져볼까요? 어떤지?
것. 열자.
근데 그 만져본 느낌과 다른 슬라임을 만져보는 느낌. 네.
말랑말랑한데.
어때요?
이거 뭔가 클레이 만드는 거.
어때요? 느낌이?
이거는 좀 말랑말랑하면서 찐득찐득하고, 이거는 아예 물 같은 거, 좀 젤리 같아요.
이거는 좀 찐덕찐덕하고 이거는 물 같으면서 차가워요.
네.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점도를 끈적끈적함이 많은 걸 점도가 높다. 끈적끈적하면 점도가 낮다라고 합니다. 친구들 여기까지 수고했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직접 스노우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그런데 아까 전에 친구가 나한테 먹을 거를 말했습니다. 어떤 먹을 거냐? 짜잔! 여러분들이 먹는 젤리라고 합니다. 이거는 점도가 어떨까요? 여러분들이 만져볼까요?
끈적끈적해요.
끈적끈적.
만져보면 점도가 그러면 끈적끈적하니까 점도가 우리는 뭐라 할까?
끈적끈적. 겉에는 좀 미끌미끌한.
그래서 우리는 점도가 끈적끈적하게 많으니까 점도가 낮다, 높다?
높다.
높다. 잘했습니다. 친구들, 오늘은 반짝반짝 스노우볼을 만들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스노우볼 만들기에 대한 설명서가 이렇게 있습니다. 설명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나 있는 것 같은데 실제로는 빠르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설명서에 있는 준비물을 선생님이 하나씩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준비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플라스틱 통이 들어가 있고요.
플라스틱 통.
그 다음에 그 뚜껑을 닫을 뚜껑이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 여러분들 오늘 주제가 스노우볼이라서 여러분 스노우맨 눈사람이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가 들어있냐면 여러분들 눈사람을 밑에다 붙일 고정제가 들어있습니다. 고정제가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다 고정하는데 이게 깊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집게 이렇게 핀셋으로 이제 고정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반짝반짝이라고 했잖아요. 불빛 나는 전동볼이 있습니다. 진동볼이. 그리고 두 가지가 더 있는데 혹시 탱탱볼 만들기 했었나요?
네.
네, 친구 탱탱볼 만들기 했었을 때 PVA라는 가루를 그때는 넣었었습니다.
PVA.
그 가루를 넣어서 탱탱볼이 이렇게 잘 뭉치게 해주는 역할을 했던 PVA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흔히 물풀 같은 데 쓰는 게 PVA고요. 그 다음에 하나가 아까 전에 실험했던 거 비주 실험했을 때 글리세린, 네,
글리세린.
네.
글리세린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글리세린이라는 건 여러분들 혹시 엄마가 화장품 이렇게 수분제라는 게 이렇게 쭉 바르는 게 있고요. 혹시 비누, 그 다음에 눈에다 이렇게 뭔가 약을 넣는 그런 거를 글리세린이라고 합니다.
아니, 비누. 눈.
그 외에 두 가지가 더 있습니다. 어떤 게 있냐? 우리가 글리터라고 부르는 것과 그 다음에 눈가루가 있습니다. 자, 이제 준비물은 보여줬고요. 이제 하나하나 실험을 첫 번째 단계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스노우맨 모양 눈사람을 붙이는 겁니다. 자, 친구가 눈사람을 붙이는 걸 설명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네, 눈사람을 이제 어떻게 할 거예요? 접착제를 붙일 거죠? 네, 천천히 해보세요. 선생님이 옆에서 도와줄게요. 네, 네, 친구가 접착제를 떼고 있습니다. 이 노란색 모양이 접착제고요. 이 접착제를 떼서 네, 아주 잘지게 잘 떼고 있습니다. 네, 접착제를 떼서 돌돌 동그랗게 손으로 막 비비고 있는 친구가 보이고요. 친구의 손에 이제 어느 정도 비볐을 때는 눈사람 아래쪽에 붙입니다. 네, 그러면 붙이고요. 자, 붙였으면 이걸 이제 어디다 붙여야 할까요? 저기 플라스틱 통에다 집어넣어야겠죠? 그래서 플라스틱 통에 넣을 거고요. 이때 뭘 도움을 받을 거냐? 깊이가 좀 있어서 집게의 도움을 받겠습니다. 네, 해보세요. 집게로 집게를 열고요. 네, 네. 오, 집게가 안전고무가 들어있었네요. 네, 친구가 눈사람을 잡고, 네, 짜잔. 지금, 네, 통에다, 오, 아주 잘 천천히 친구들한테 보여주려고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 네, 집게를 넣었습니다. 어라? 넘어졌네요. 다시, 오, 네. 다시 빼서 해보려고 합니다. 아, 친구가 잘 안 돼서 다른 친구의 도움을 부탁했습니다. 짠! 다른 친구 등장! 다른 친구가 집게를 잡아서 슝! 네. 와우! 잘 넣었죠? 네. 여기에 넣고 나서 3분 정도 마르는 시간이 있어야 됩니다. 굳을 수 있게. 네, 친구가 아주 잘했죠? 보입니까? 조금 기다릴게요. 조금 이따 다시 만나겠습니다. 네, 이번 단계는 무엇이냐? 여러분들 뚜껑에다가 불빛이 나는 진동볼을 붙일 겁니다. 진동볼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치면, 어라? 불빛이 안 나네요. 좀 이따가 세게 치면 불빛이 날 거니까 좀 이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세개.
그러면 얘를 불빛을 붙이기 전에 뚜껑이 옆에 테두리 이 부분이 있습니다. 이 뚜껑 덮개를 떼어내야 됩니다. 혹시 이쪽 부분을 떼는 게 힘들면 선생님한테 도와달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떼볼래요, 친구가?
네.
네. 아이고. 네.
오, 친구가 힘을 주고 있습니다. 우와, 뗐습니다. 네, 뗐고요. 이제 뗐으면 우리는 이제 뭘 할 거냐? 여기에다가 아까 가지고 있던 다용도 접착제로 진동부를 붙일 겁니다. 붙여보세요. 아유, 우리 친구는 진짜 돌돌돌 잘 마네요. 추석 때 송편 말아도 되겠는데? 잘 말합니다. 만두도 잘 빚고. 네, 붙였으면 붙일 때는 여기 보면 건전지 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건전지가 있는 쪽으로 붙여달라고 합니다. 건전지가 있는 쪽. 네, 건전지가 있는 쪽으로 붙이겠습니다. 와, 잘 붙였죠? 이것도 조금 굳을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짜잔! 친구들 시간이 지나서 이제 굳었을 것 같고요. 우리가 이번에는 그 통 안에다가 글리터라는 건 반짝반짝 하는 거고요. 그 다음 뭘 하냐? 눈가루를 넣을 겁니다. 그런데 너무 많이 넣으면 움직이는 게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적당량을 넣겠습니다. 네, 친구 넣어보세요. 오, 와우.
그만.
<laughs> 적당량을 넣었고요. 옆에 친구가 그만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랬습니까? 그 다음에 또 다른 가루. 네. 아, 친구들이 너무 좋아하는데 자기네끼리 좋아해서. 자, 다른 가루도 넣을 겁니다. 네, 넣어보세요. 네.
이건 좀 많이 넣어.
아, 이거는 많이 늘어나고 친구가 열심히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얼마나 나왔나 모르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반짝반짝 빛나는 모습이 살짝 화면에 비쳤거든요. 네, 잘 나왔. 친구들, 이번에는 글리세린하고 PVA를 넣겠습니다. 글리세린과 PVA는 보면 이렇게 돼 있고요. 글리세린은 20ml를 넣을 거고요. PVA는 10ml를 넣을 겁니다. 자, 그 눈금은 옆에 보이는 것처럼 한 칸에 10ml씩이니까요. 친구가 넣는 걸 확인하겠습니다. 넣어보세요, 친구.
오, 네, 눈사람한테 목욕시키듯이 글리세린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쭉쭉쭉쭉 줄줄줄줄줄줄 떨어지고 있고요. 네. 네. 아, 20ml 정도가 친구가 넣은 것 같습니다. 우리 친구가 오, 오, 네. 잘했고요. 네, 그 다음에 친구가 PVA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PVA 넣으세요. 네, PVA를 넣고 있습니다. 점점 친구 손이 올라가네요. 위로. 네, 잠깐 내려보서 우리 다른 친구들 보게 할게요. 네, 오, 네, 넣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넣으면 이 상태가 되었습니다. 네, 여기. 아, 친구가 아주 해맑게 웃었는데 그게 영상에 안 찍혔네요. 안녕하세요 그랬는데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이 스노우볼을 채울 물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물은 설명서에 보면 이 정도까지 넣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친구가 거기까지 물을 넣는 거고요. 선생님이 물을 짜잔 준비했습니다. 친구 물 넣어보세요.
네.
선생님이 급하게 와서 비커를 준비 안 하고 이렇게 플라스틱 컵을 준비했는데도 우리 친구가 물을 아주 잘 넣고 있습니다. 흘리지도 않고. 네. 와, 잘 넣고 있습니다. 와우. 네. 친구가 옆에서 그만하라고 계속 그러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친구가 물을 넣었고요. 물을 넣었더니 이런 모습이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거를 보도록. 작품이 완성이 됐고요. 이렇게 불빛이 나고 있고요. 하나는 불빛이 안 나죠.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고 선생님하고 친구하고 동시에 불을 껐는데 약간 밝긴 하지만 선생님하고 둘이서 바닥에 한번 이거를 쿵 때려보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친구?
네.
네, 하나, 둘, 셋. 와우! 어떻게 됐습니까? 스노우볼이 완성됐죠? 오늘의 실험은 여기까지입니다.